여기는 역곡 씨지브이 이 관, 오늘 제가 승부라고 하는 이병헌의 바둑 게임 하는 것을 봤습니다. 지금 여기 역곡 씨지브이 영화관인데요. 아무도 없습니다. 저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미치겠어. 이렇게 아무도 없습니다. 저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대박이다. 아이고 참. 영화관에서 이렇게 홀로 있어 보긴 처음이네. <laughs> 아, 여기가 역곡 씨지브이 이 관. <laughs> 아, 승부 오늘 이병헌 나오는 바둑 영화를 봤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